에휴, 또 감옥에 갇히겠군. 로블록스 세계에선 너무 재밌으면 경찰들이 잡아간다니까. 플레이. 경찰에 잡혀가는 건데 노래소리가 너무 신나잖아.
Do you like the music?
아니요, 음악 마음에 안 들어요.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너무 신나는데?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게 뭐지? 경찰 아저씨 괜찮으세요? 살려주세요. 이러지 마세요. 안돼. 여긴 어디야? 아, 머리야. 아 뭐야? 경또 아니야?
햄버거, 핫도그, 감자튀김, 콜라는 제로 콜라.
아니 이럴 수가. 자면서까지 먹을 걸 생각하다니. 경또야 일어나! 팍팍팍팍팍팍팍.
아! 누구야?
우리 납치된 것 같아. 큰일 났어.
여긴 어디야? 민뚜야, 나 핫도그 먹다가 잠들었어. 핫도그에 졸음이 오는 설탕가루를 뿌렸나봐.
경또야, 나는 너무 재밌어가지고 경찰 아저씨들이 체포했는데 사고가 있었어. 그리고 납치범들이 날 잡아온 것 같아. 아니 이제 너무 재밌으면 납치범들이 날 잡는다니 큰일 났어.
여기 오징어 게임이잖아. 엄청 위험한 곳이야. 빨리 탈출하자.
아니 진짜 오징어 게임이네. 저 게임 안 할 거예요. 탈출할래요.
저도 집에 갈래요.
빨리 집에 보내주세요. 저 괴물은 뭐야?
뭐야? 누구야?
이제 오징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게임하셔야 돼요. 선택의 순간이네요. 게임은 안 하려면 X, <laughs> 하려면 O를 눌러주세요.
<laughs> 전 X!
이거 우리 둘밖에 없어서 게임 안 하려면 그냥 X 누르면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민뚜야, 우리 X 누르자.
그러니까 하허, 이러면 게임 못하지롱.
X 안 할 거예요.
집에 가자. 아니 뭐야,
아니, 200명이나 투표했는데?
지금 아무도 없는데 200명이라뇨.
저기요, 여기 사람 없어요. 아!
억지로 우리한테 게임을 시키고 있어. 저 괴물들 어떡해.
나쁜 괴물!
Be careful!
이봐 조심하세요. 버튼을 사용해서 상어를 공격하고 처리하세요.
상어는 전데요. 이 괴물들이 상어인가봐. 공격!
마우스!
빡빡빡빡빡빡빡. 덤벼!
빡빡빡빡빡빡빡.
오호, 별거 아니군. 빨리 탈출하자.
Run away from here!
여기서 도망쳐야 돼요. 빨리 오세요.
문을 어떻게 열죠?
저에게 이 카드가 있어요.
I got the key card.
아니, 엄청난 사람이군.
띡.
문이 열렸어.
저 멋있죠?
이 카드를 저에게 주시는 건가요? 고마워요.
하나에 100만 원입니다.
<laughs> 잠깐만, 사라졌어. 어디 갔어? 잠깐.
<laughs>
100만원 없어요.
저기 돈 없는데.
일단 탈출하자. 어? 아, 이거 부시면 돈 준다.
우와, 박스.
여기도 부셔.
아이 뭐야. 카메라를 보세요. 스마일.
스마일 치즈.
경또야 우리 웃자. 스마일.
빠바바바.
빡빡빡빡빡빡.
<laughs> 빠바바바바바.
<laughs> 아 이거 뭐야. 오 조심. 유. 오 요거 세 개 중에 어디로 가야 되지?
오징어 게임하면 빨간색 아니야?
그러게. 가는 척하면서 기다리기. 아이 진짜 <laughs> 진짜 이거였잖아.
오호호호 맞았어.
안전해 보이는 초록색. 아!
난 됐는데?
아니 이게 아니었어. 다시 가야지.
난 초록색 됐어.
아 뭐라고? <laughs> 난 왜 안 됐지?
이거 봐봐.
아 이게 사람마다 다른가 봐. 난 노란색? 오 됐다. 이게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돈 획득.
왠지 여기는 돈을 많이 모으다 보면 아이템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돈을 꼭꼭 모아.
우리는 방금 카드를 100만원 주고 샀어요. 아자.
띠.
예. 좋았어. 이제 진짜 집에 가는 거야.
탈출?
어? 여기는 뭔가 좀 너무 조용한데?
괴물.
당신은 여전히 이 게임을 완료할 수 없어요. 이게 뭐야?
안돼, 밸브, 용암 밸브잖아.
어떻게 저게 닿으면 몸이 녹아버릴 거야.
어서요, 달려요.
같이 가요. 벌써 혼자 저기까지 갔네. 경또야 우리도 달리자. 달려 달려 달려. 오
뭐야, 용암이 꽉 차고 있어.
뭐야 이거. 레버야 내려. 빨리 가. 오. 아 근데 용암 차오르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
어때.
여기도 레버가 있네. 아이차.
갑자기 많이 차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빨리 가야겠다. 이쪽으로. 아이고 운동하는 게임이야 뭐야. 아이고 숨차.
휴.
여기도 레버 내려. 어디 오는 거지? 이쪽이다.
여긴가? 여기다.
벌써 용암이 반 이상 찼어.
벌써?
여기도 내려. 안돼 빨리 가야 돼.
빨리빨리.
여기도. 아 참 힘들어.
<laughs> 이쪽으로 와.
아 저기 위로 올라가면 되는구나. 이게 마지막 레버 같은데. 아 저기요 저 왜 한대 때리세요. 저기요. 팍팍팍팍팍.
잠깐, 실수예요, 실수.
이게 마지막 레버 같아. 아차. 여기 위로 올라가. 점프.
점프.
유. 아차 탈출. 오 좀만 늦었으면 용암 구이가 될 뻔했어.
휴.
아차. 다 부셔. 빡빡빡빡빡빡. 아니 이 상자는 뭔데?
<laughs> 우리 엄청 난폭하다.
이 상자는 뭔데 잘 안 부셔져. 아자. 돈을 엄청 많이 주래? 아니 눌러보자. 아 우리를 강화시킬 수 있는 업그레이드 아이템을 이거 살 수 있나봐.
이걸 돈으로 바꿀 수 있대.
난 콤보 파워. 아 뭐야 돈이 벌써 없잖아. 하트. 돈 벌써 다 썼어.
돈이 없네.
아차. 저게 뭐지?
아까 그 괴물들이다. 엄청 많네.
Defeat all the squids to move on.
앞으로 가려면 모든 메뚜기를 처치하세요.
메뚜기라고요? 아까 상어라며요. <laughs> 경또야, 잡자.
빠빠빠빠빠빠.
아니 여기 엄청 징그럽게 생긴 애가 있어. 이렇게 빡빡빡빡빡빡빡. 8마리를 잡아야 앞으로 갈 수가 있대.
괴물이 못생겼어.
못생겼지만 엄청 약하군. 내가 강한 건가? 허허허.
나도 강하다. 흐흐흐.
덤벼! 다 잡았다. 여기 폭탄도 있는데? 야, 폭탄 앞으로 가볼까?
폭탄 조심해.
오! 와! <laughs> 바보, 자기 팀을 공격하다니.
<laughs>
좋았어, 다 잡아! 유!
나 다 잡았어.
자, 이제 여기 있는 거 부시고 가버리자. 나무쯤이야. 아, <laughs> 이거 엄청 세네. 아, 참.
우리 힘 엄청 세다.
업그레이드 좀 더 해야겠어. 공격 속도를 올려볼까? 좋았어. 얼마나 빨라졌는지 볼게요. 짜짜짜짜짜짜. 이 정도면 충분해. 괴물들 다 덤벼. 문 열어!
This is the red light, green light game.
아니 이거는,
Don't move when the doll looks at us.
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안돼! <laughs> 무서워.
안돼! 베이컨! 격도야, 이거 조심해야겠다. 가자. 그린 라이트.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지?
멈춰.
싫어요. 움직일 거예요.
<laughs>
<laughs> 움직이면 이렇게 돼요.
멈춰.
조심히.
뒤돌아볼 때 너무 무서워 얼굴이.
근데 이거 경또는 안 보인다.
혼자 하는 건가 본데?
그런가 봐. 너무 무섭게 생겼습니다. 꼬린. 너한테 너무 쉽구나. 아니 저기요, 어렵거든요. 이러지 마세요.
이거 어려워요.
<laughs> 이거 오징어 게임 더 어려워졌어. 안돼!
Oh no! The boss complicated the game!
안돼! 보스가 게임을 복잡하게 만들었어.
이런 나쁜 보스. 이거 어떻게 해? 멈춰. 아, 여기
민트야, 이거 멈추면서 공격해야 돼.
괴물들도 근데 멈춘다.
아니, 괴물을 멈춘다.
아! 공격해! 멈춰. 이거 진짜 어렵다.
괴물과 같이 하는 게임.
일단 폭탄을 터뜨려야겠어. 터져라. 좋았어, 멈춰! 안 터지네. 터지려나? 좋았어. 한 번 더. 좋았어, 여기서 멈춰! 유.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달려! 무조건 무조건 가야 돼! 아차! 다들 빨리빨리 달려야 돼.
빨리빨리.
저를 기절시키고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엥?
오. 아니 말도 안 돼. 지금 도착한 사람도 설마 공격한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쪽으로요. 이쪽으로 도망치세요.
알겠어요. 아차. 안 돼, 내 친구.
안돼! <laughs>
저 괴물 녀석 가만두지 않겠어.
안돼!
격도야 가자. 저 괴물 녀석을 혼내줘야 돼. 아! <laughs> 아. 여기 위로 갈 수가 없는 거였구나. 아, 아하, 이렇게.
멈춰!
휴. 보통이 아니군.
휴.
잠깐 여기 용암에서 왠지 괴물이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인데?
아, 잠깐. 괴물이 나오려나?
여기에 표지판이 있어. 용암 괴물을 조심하라고.
용암 괴물?
천천히 가볼까? 자, 아직까지 조용하군.
이 돌이 움직여요.
움직이는 돌 이거 조심해야겠다. 안돼! 이거 업그레이드 하자.
업그레이드.
공격 속도, 피해량 다 올려. 생각보다 돈 벌기가 엄청 힘들군.
돈이 금방 다 떨어졌어.
와! <laughs> 이것도 조심해야 돼. 으짜. 우와. 레버. 이렇게 가고 여기 있는 초록색 레버도 내려줘. 어?
우와.
어떻게 가는 거지?
이거 타고 가는 건가?
아, 아니야. 여기 있는 거 레버를 다시 돌려서 가는 것 같아.
아하, 민또 똑똑해.
오호, 다시 레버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아하, 이런 식으로. 휴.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용암 괴물 안 나왔는데?
거미! 오, 징그러. <laughs> 다 부셔. 돈이 필요해. 빡빡빡빡빡빡.
돈을 먹어.
여기도 못된 녀석들 엄청 많아. 전부 다 터져라. 터져라. 너도 터져. 터트려서 없애야겠어. 터져라. 얘는 왜 이렇게 안 터지지? 아, 차차차. 점프하면서 공격도 할 수 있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엄청 많이 잡아야 되네.
너무 많다. <laughs>
여기 25마리를 잡아야 된대. 점프 점프 점프. 거의 다 잡았어, 경또야. 아, 짜짜짜짜짜짜.
마지막 한 마리.
휴. 이제 진짜 탈출하자. 안돼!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어디로 가시겠어요?
아, 뭐지?
Wait a minute.
어이?
The boss wanted to have some fun with
보스가 당신과 재미있게 놀고 싶대.
보스가 우리랑 놀고 싶어 했는데.
아!
여기 또 어디야?
아, 머리야.
업그레이드 더해. 안 되겠어. 화가 났어. 콤보 파워. 아, 돈이 없네. 이거 업그레이드. 어? 여기서 새로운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잖아.
우와.
약간 이거 말고 아까 보니까 여기 상점을 누르면은 원형 톱이란 게 있어. 이거 아주 무시무시한 무기 같아.
원형톱?
이거를 하나 구매해보자. 199 로벅스.
이거 엄청 강력해 보이는데?
이거를 장착하겠어. 와! <laughs> 우리 엄청나게 지금 무시무시한 무기를 장착했어.
이거 뭐야? 뻑뻑뻑뻑뻑.
아니, 이거는 오징어 게임 2에 나오는 게임인데?
달리기 하는 곳 아닌가?
설마 괴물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 저건 또 뭐야?
저 뭐야? 우주선 탔어.
새로운 게임 규칙으로 플레이할 겁니다.
무슨 플레이어?
뭔데요? 와! 오! 오!
뭐야?
조심해! 우리 새로운 무기가 생겼는데 제 공중으로 날고 있어서 공격을 못하네. 아!
오!
조심해. 이 치사한 녀석 빨리 내려와. 점프해서 공격해야 되나? 점프해서 공격이 안 돼.
위에서만 공격하다니.
치사한 녀석.
뭐야 이거 팽이 이거 뭐야?
팽이 공격해, 팽이. 아, 자, 거기서 와! 어, 뭐야? 잘못했어요.
아!
저 불 다음에 바로 상어구이가 돼버릴 거야. 안 돼.
안돼! 도망쳐!
내려왔다. 너 이 녀석 공격해, 경또야. 와, 이거 무기 완전 좋아.
공격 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팍.
빡빡빡빡빡빡빡.
뭐야? 쓰러졌는데?
그러니까 이거 무기 완전 엄청 좋은데?
한 방이다.
이 나쁜 녀석, 넌 끝장이야. 아이, 도망치다니 비겁한 녀석. 어쨌든 지금 최강의 무기가 생겼다. 축하합니다. 승리한 것 같아요. 아, 짜짜짜짜짜. 겨우 다시 왔네.
민또야, 여기에 공간이 있었어.
아, <laughs> 우리 반대로 갔구나. 우린 바보야.
어.
아, 자.
포인트.
업그레이드 이제 많이 할 수 있어요. 돈이 엄청 생겼거든요. 공격 속도 올려. 공격 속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근데 엄청 비싸네. 피해량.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됐다.
가자. 보스 어딨어?
띠.
나오기만 해봐라. 또 새로운 게임.
Over here, quickly!
여기요! 빨리! 빨리 도망치세요!
The doll doesn't play by the rules.
아, 네. 조심해. 어우.
To get through the whole path, you need to hide behind the green shelter.
길을 다 따라가려면 앞으로 가야 돼요.
We'll go that way.
알겠어요. 여기 밟고 가야 되나봐. 이런 것도 자신 있지. 뭐지? 왜 안 넘어가지? 됐다.
점프.
조심해. 이거 멈춰.
어!
따끔해. 또 온다. 아,
눈이 너무 무섭다.
아, <laughs> 안돼!
<laughs>
여기 있어. 못 맞추겠지롱. <laughs> 체크포인트.
이걸 타고 가면 되나봐.
어!
오, 가자. 이렇게 밀고 가야 돼.
뭐야? <laughs>
아자, 아자. 오, 조심해야겠군. 오, 이거 밟고 숨어. 아, 너무 재밌는데 어렵다.
어!
<laughs> 아,
난이도가 꽤 있군.
안돼! 아, 따가.
숨어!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 나 먼저 갈게.
아!
아, 짜짜짜짜.
뭐야, 이거 수동이야. <laughs> 띠띠띠띠띠띠.
<laughs>
어, 띠, 어, 띠, 어, 띠, 어, 띠.
경또 여기 숨어. 오, 숨어, 숨어.
호호.
자, 이제 가자.
가자.
아, 자, 문 열어주세요. 아. <laughs> 아, 여기 다 왜 수동이야, 자동이 아니라. 아, 휴. 오. 레이저를 피해서 도망가야 돼. 안 돼!
안 돼, 문이 닫혔다.
어?
어? 갇힌 건가?
아, 아니. 아, <laughs> 돈가스 냄새. 경또 방구인가.
뭐야? <laughs>
여긴 어디야?
사람들?
다 대머리가 돼버렸어.
뭐야?
나도 대머리인 거 아니야?
Welcome to the Mingle Game.
아니, 이거 그거 게임 아니야. 둥글게 둥글게.
The rules are quite simple.
둥글게 둥글게.
When a number will be called out, you must gather in rooms, in groups of that specific number.
룰은 아주 간단합니다. 움직이다가 멈출 거예요. 그때 눈치껏 보고 행동하세요. 알겠죠? 우리만 대머리가 아니야. 뭐 이거 게임 시작하는 건가?
어디로 가는 거지?
어? 뭐야? 그룹 크기 3명. 특별히 이쪽. <laughs> 잠깐 어디로 가야 돼? 안돼 여기. 아! 두 명, 두 명, 두 명.
어, 두 명이다, 두 명.
격대야 나랑 합치면 돼. 여기로 가자. 뭐야 다. 아니 뭐야?
어디로 가면 되지? 아니다. <laughs> 나 이쪽.
아, 잠깐. 잠깐 나도 가면 되나? 이러면 2명 됐네? 어떻게 된 거지?
뭐야, 보이는 건 세 명인데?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있자. 뭔가 <laughs> 지금 여기 있으면 살아남을 것 같아.
휴.
좋았어!
와, 됐다.
All survivors, get ready for the next
생존자 여러분, 다음 게임에 대비하세요.
다음 게임이 또 있나?
game.
무려 45만이나 잡아야 되잖아.
와, 엄청 많이 잡아야 돼.
경또야 안되겠어. 나 최강의 무기를 구매해야겠어.
어, 뭔데?
여기 아까 보니까 드래곤 얼음이라고 12,000원짜리가 있더라고.
어, 그럼 난 용해불 살래.
용의 불 좋아. 일단은 아야야야, 일단 여기 있는 애들 다 무찌르고 난 다음에 사보자. 자, 돈이 엄청 많이 필요해가지고 저거 바로 살 수가 없대요. 아, 자, 일단 다 무찔러.
아, 자.
점점 더 잡아야 될 몬스터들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무기를 한번 구매해볼게요.
좋았어요.
일단 45마리 채우고, 휴, 일단 이게 무려 12,000 골드야. 그래가지고 돈이 많이 필요해.
5,000 코인 있다. 5,000 코인. 109 로벅스.
아하.
이거 구매하고 이거 3번 구매할게요. 이따 업그레이드도 해주게.
세 번.
드래곤 얼음, 중거리에서 여러 적을 소멸하도록 설계된 무서운 무기입니다. 어떻게 생겼지? 오!
와.
오, 뭐야? 와!
예! <laughs>
아하하하하! 업그레이드도 하고 가자. 업그레이드, 공격 속도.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게임하는 동안 다 업그레이드 못하겠는데 너무 비싸다.
아니,
벌써 돈 다 썼네. 가자. 일단은 이걸로 한번 적들이 나오면 공격해볼게요. 오, 공격력이 240이야. 엄청 센데?
제가 얼음을 녹여줄게요.
아니 뭐야, 얼려드릴게요.
<laughs>
<laughs> 어디로 가야 돼요?
Look, the passage is blocked.
보세요. 통로가 막혀있어요.
그럼 어떡하지?
First, you need to activate the drain to remove the acid
왜
레버를 내리고 빨리
from the floor.
말이 없어요?
도망가세요. <laughs> 바닥에서 산소를 제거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잠깐, 여기는 레버를 이거 밟고 가야 되나? 아, 이렇게 밟고 가도 되겠다. 아니야, 이렇게 갈 수가 없구나. 일단은 다 부실게요. 여기 사다리 위로 가야 돼.
어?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아!
우와.
<laughs> 점프! 아휴. 그리고
이제 조심해. 그거 들어갈 때 와야 돼.
알겠어. 천천히 가야지. 그쵸. 여기서 이렇게 가면 생각보다 쉬워요.
오호.
천천히만 하면 됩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이제 이쪽으로 가서 그래서 레버를 내려주면 끝!
끝.
이러면은 이제 방사능이 전부 다 하수구로 내려갑니다. 아, 속 시원해.
Jump down!
뛰어내리세요.
여기를요? 알겠어요. 일단 아, 냄새. 아. <laughs> 뭐야. 안에는 냄새가 안 나잖아. 점프. 아차. 여기 기다렸다가 지금이야. 좋았어.
저는 빨리 왔죠.
아니, 아, 고수군요. 아, 찌찌.
네, <laughs> 네, 네, 네.
저기 위로 가면 이제 진짜 탈출할 수 있는 거겠지? 아, 진짜. 이제 가자. 여긴 뭐야? 여기도 뭔가 심상치가 않은데? 여기 탈출할 수 있는 곳이잖아.
어?
아, 아니야. 열리지가 않아. 업그레이드. 공격 속도.
돈이 없어.
아, 부셔. 아자. 아이디 카드.
이제 진짜 탈출하나봐.
Over here!
기계다나.
기계에 다 물음표가 써져 있네.
오잉?
Activate this mechanism.
여기를 누르라는 것 같아.
관이 있어. 다 눌러.
어!
됐다. 레버 내려. 아니, 관을 전부.
We sent those coffins to the furnace.
저기 안에 사람 들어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주 무섭군.
Some energy is flowing through the pipes.
안돼!
에너지가 주입되고 있어.
You may take this energy.
이 에너지를 가져가면 된다고? 이게 보스를 물리칠 아이템인가봐.
엄청 강력해 보이는데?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거 맞죠? 됐다. 어?
Now you've got the superpower.
이제 당신은 슈퍼파워를 얻었어요.
Take advantage of it.
이용해보세요.
그러고 보니까 몸에 힘이 넘치는 것 같아.
기술이 생겼어.
슈퍼파워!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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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laughs> 벌써 끝? 이건 또 뭐야?
It stinks in here.
여기 냄새가 나요. 이 하수구에서 나가야 돼요.
We have to get out of the sewers.
<laughs>
저거 응아물 아니에요? 응아물?
아, 응아!
네, 먼저 가볼래? 이건 또 뭐야? 굴려! 아이, 똥구리 같아 우리.
아, 자자자자자자. 와!
아, 이런 식으로. 좋아 좋아.
더하기 곱하기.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 새똥을 굴리자. 새똥이에요 또리 여러분들. 아,
이거 끙아 아니에요? 끙아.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있다.
어허. 오왜.
아, 참. 응아 냄새가 계속 나 밑에서. 아, 짜짜짜. 밑에 빠지는 순간 바로 끝장이에요. 조심하세요. 어디로 가는 거지?
어이? 여기 눌러졌는데?
그러게, 나도 눌렀는데. 아, 이쪽으로 가는 건가 보다. 아차. 여기도 새똥이 있어. 똥 맞죠 이거? <laughs> 밀어!
오왜.
아, 뭐야! 안돼! 아! 응아물에 빠졌더니 냄새가 지워지지가 않아.
민트야, 깍깍깍깍깍깍.
캉캉캉캉캉캉. <laughs>
여기 처음인데?
여기로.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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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됐다. 이제 진짜 탈출하는 곳인가 봐. 누를게.
어이?
아차. 또 레버가 있네?
뭐야?
응? 올라간다. 왠지 보스전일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닌가? 아직도 끝나지가 않았어.
뭐야? <laughs> 길이 엄청 많아.
어디로 가야 되죠?
여기 또 뭐야? 플레이 지상.
여기 달고나 있던 곳인데?
그러게. 저기 달고나 게임하고 있다. 아니, 이 사람 계속 방해하고 있어.
I think that your sugar honeycomb is too
아주 나쁜 괴물이야.
뭐야, 괴물. <laughs> 나쁜 괴물.
이번에 또 무슨 짓을?
안돼, 도망쳐!
안돼! 아, 엄청 커졌어. 안돼! 아니! 너무 끔찍해.
달고나가 엄청 커졌어.
아니, 사람들을 괴롭히면서 저렇게 웃다니 저 괴물 녀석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Get behind the minigun! Quickly!
미니건 뒤로 가야 된대. 와, 이걸로 어떻게 해야 되죠? 장전 완료! 다가오는 저거를 부셔, 경또야.
뭐야?
아, 이거 옆에를 부셔야 돼. 옆에 부셔! 오, 여기도. 점점 더 빨라진다. 총 쏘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는데? 괴물 녀석들도 혼내줘. 아, 짜짜짜짜짜짜. 오지마, 이 괴물 녀석들아. 경또야, 지금 잘하고 있니? 뭐지, 왜 조용하지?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버그 걸렸나봐. 이상해.
아, 그래? 이거 뭐지? 어떻게 된 거지? 내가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야, 빨리 깨고 경또 볼게. 잠깐만. 동그라미. 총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 진짜. 괴물 녀석들 다 물질러. 아, 진짜. 다 부셔. 이것도 부시는 건가? 부셔지네. 다다다다다. <laughs> 이거 뭐야. 다 물리쳐. 몬스터밖에 안 나와. 이러면 다 잡은 것 같은데? 아직도 부실 게 많다고? 다 부셔. 아니, 이런 거 다 부실 수 있잖아. 다 부셔!
나도 괴물 지금 혼내주고 있어.
아주 좋아. 경또 점점 더 총이 빨라져 이거. 이제 말도 안 되게 빨라졌어.
후.
아, 진짜. 아, 근데 너무 재밌다 이거. 아니, 총 왜 이렇게 빨라? 점점 더 빨라지고 있어요. 아, <laughs> 속도가 너무 빨라.
뭐야? <laughs>
이제 그만 나타나. 다 부셔야 되는 것 같아. 일단은 다 부셔.
다 부시자.
오, 큰일 났다. 빨리 빨리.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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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지마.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별 모양도 있어.
오!
이것도 천천히. 떴어. 다 부셨나?
언제 끝나는 거야?
아, 그러게 나도 모르겠어. 일단 다 부셔야 되는 것 같아. 보이는 거.
그만 오세요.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지금 부시고 있는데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
와,
언제 끝나는 거지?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이거 무한인데?
이거 계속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한 달고나 게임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아, 이게 마지막인가? 이제 그만 나타나. 우산이다. 이제 우산까지 나와버렸어.
아니, 뭐야?
우산은 부실 데가 엄청 많네. 이거 빨리 부셔야 되는데. 됐다. 됐다. 우산까지 부시면 끝나.
Hey guys, let's get 1,000 likes on the game page.
안녕하세요. 게임 페이지에 1000개의 좋아요를 얻으세요.
Then the game will get an update with new levels.
후속작도 제작할 겁니다. 에잉?
민또야, 나 다 했어.
경또야 잘했어. 여기 빨간색 버튼 눌러가지고 밖으로 가면 되는 것 같아.
어. 밖으로?
아, 뭐야. 아, 이게 진짜 끝이라고?
어, 끝이다.
저기 있는 나쁜 괴물 녀석 없애야 되는데.
안돼!
이렇게 허망하게 끝나다니. 또린 여러분들, 오징어 게임 2 탈출 게임이 나왔는데 엄청 흥미진진하고 재밌는 게 나와버렸어요.
아주 재밌어요.
꼭 재밌으니까 아! <laughs> 친구나 가족들이랑 같이 해보세요.
<laughs> 같이 오징어 게임을 해보세요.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
경또 얼리기. 아, 진짜.
민또.
아! <laughs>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